또, 예. 선생님, 욕심을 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우리 생각대로 살자님, 이게 닉네임이잖아요. 욕심을 버리기 위해서는 생긴 대로 살자. 내 생긴 대로, 내 능력대로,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돼요. 그 욕심이라는 거는 생긴 대로 하는 게 아니라 더 잘하려고 하는 과한 욕심이라는 거죠. 과한 욕망이라는 거죠. 내 수준은 5인데 10을 바라면 이건 욕심이라는 거죠. 나는 못해요. 못하는 사람이 잘하려고 하면 안 되죠. 못하는 것을 인정하고 못한 만큼 하는 거죠. 그래서 생각대로 살자님은 이제 생긴 대로 살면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다. 저도 그래서 요즘에 생긴 대로 살려고 합니다. 내 능력껏, 내가 할 수 있는 만큼. 그래서 내가 생긴 게, 아, 내가 이게 부족하구나. 그러면 더 노력을 해가지고 내가 이걸 달성해야 되겠다. 이거는 욕심이 아니라 열정이고 열심히 사는 것이고 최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